요.
여보세요? 진달래 씨?
예.
삼월은 어떻게 지내는지 한번 정산을 해봅시다.
네.
생존 신고를 확인을 했는데 짧네요.
네. 아, 이게 제 인생의 전부니까요, 지금은.
진달래 씨가 네, 논문 준비는 몇 달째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좀 잘 돼가고 계시나요?
아니요.
아니요. <laughs>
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그래서 지금 얼마나 쓰셨어요?
지금 서론 빠꾸 먹어서 그래서 다시 써야 돼요.
다시 써야 돼요.
네. 이게
목소리에 다 감정이 이제 느껴지는.
우리나라는 총기가 합법이 아닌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아.
네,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.
토익 같은 경우에도 또
줄였어요. 음, 가슴이 아프네요.
이제 요즘에 활동을 좀 쉬잖아요, 이번에.
네.
네, 이번에 열심히 해봅시다.
열심히 해야죠. 화이팅!
제 생존 신고는 확인을 하셨습니까?
확인해 보겠습니다.
확인을 하고 질문을 던져주십시오.
아, 저도 질문하는 거였군요. 아, 누구를 설득하고 있나요?
부모님이요. <laughs> 제가 생각하기에 정말 놓치고 싶지 않다라는 어떤 기회가 있는데
왜요? 네네네.
그런 말 있잖아요. 너무 이루고 싶은 게 있으면은 어떻게든 해내라. 그 말처럼 최대한 설득을 할 수 있게 어떤 근거를 찾아가지고 설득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잘 안 되네요. <laughs> 제가 보통 한두 번 설득을 하면은 이제 넘어오시거나 네 생각이 그렇구나.
아, 네.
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해보는 건 어떻겠냐라고 하면서 설득이 되시거든요. 그런데 이번에는 안 되더라고요.
이번에는 그만큼 부모님께서 고려하신 게 아닐까요?
그런 부분도 없잖아 있긴 하겠죠.
그래도 잘 해결되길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
그 레벨업이 어떤 레벨업을 하고 싶나요?
레벨업이란 게 제 자신을 좀 더 업그레이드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걸 좀 하고 싶어요. 게임으로 치면은 스킬 같은 거에 탑재를 좀 하고 싶다 이런 생각입니다.
음, 네, 그럴 때는 논문 읽는 게 최고죠. 아니면 제가 책 추천해 드릴까요?
어떤 책이요?
학술적인 거, 비학술적인 거 선택해 보세요.
비학술적인?
소설 중에 유령의 이름으로라는 인선, 임선우 작가의 소설집 있는데 읽어보세요. 힐링이 되고 좋아요.
아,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
네, 그러면 여기까지 진달래 씨와 저 이자리엘의 삼월 생존 신고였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.